안녕하십니까. 모든 유해조수 퇴치기입니다. 오늘은 거창 주상면에 있는 김병철 사과 마이스터님 농장의 농업용 로봇 실증 지원 사업 시연회가 있어서 왔습니다. 지금 보시면 여러가지 자동 로봇 장비들이 많이 있습니다. 요 방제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동으로 농약을 치는 기계입니다. 여기 또 마찬가지고 성부산업에서도 나왔고요. GPS 방식과 제가 보기에는 GPS 방식과 밑에 전자기장 유도 방식을 두 가지 쓰는 것 같습니다. 여기 아세아텍 방제기가 이제 자기장 자력선 추종 형태의 방제 장비 같습니다. 요거는 땅에 유도선을 매립하고 그 유도선을 따라가는 장비들이고, 이쪽에 있는 장비들은 GPS 신호를 받아서 자동으로 움직이는 장비입니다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여기에는 제초 로봇이 있고요. 저기 제초 로봇이 작동하죠. 자동으로 경로를 설정해 놓으면 GPS 신호를 받아서 움직이는 장비입니다. 그 다음에는 로보트박스의 운반기, 높이 조절이 가능한 것처럼 보이네요. 주행 모타가 4개나 있습니다. 아주 힘이 좋게 보입니다. 이 로봇은 생육 상태를 모니터링하는 로봇 같습니다. 카메라가 달려있고